제발 들어올 수 있게.
무슨 뜻이지?
네?
어,
빠라바라빠.
우리를 혼내겠다.
같이 해야지.
그렇구나.
빠빠라빠라.
날 태우겠다는 소린 줄 알았네.
어허, 다, 넷,
오.
핵 떨어져.
노스.
아야. 니 누구냐? 컴퓨터네?
우와, 바꿔순데?
땡겨, 링겨. 오.
자기야?
야, 5초 준다. 5, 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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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이.
나 릭 개고수인 줄 알고 잡으러 갔는데.
시작되었나?
나도.
아, 뭐야. 다 왜 안, 아, 난리야.
망했는데?
아, 너무 좋다.
맛있다.
바빈이 중앙 왔다.
왜?
너 이 개피한테 궁을 쓰고?
오, 나 이렇게 왔다.
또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공 타야겠다.
야, 데드맨 에바.
에바 세바. 오.
궁 없어. 아이작 궁 없어.
아, 우리 웨슬리. 잘 주네.
잠깐만.
할로.
달려.
자기야, 나한테 오면 안 되잖아.
<clears throat>
너무 무섭다.
혼자 로딩하니까 외롭네.
오.
아,
선생님 너무 아파요.
진짜 이상한 거지?
바바바바바바. 비에스타.
고마워.
어. 따비 안 돼, 안 돼. 그런 거 쏘지 마. 무섭잖아.
김시윤, 김시윤, 김시윤.
우와,
김씨입니다.
아니, 아니, 진짜 못하네.
김씨입니다.
자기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빠졌네.
자기 안녕.
다 했어.
4, 4, 4.
로스트 수탄.
오, 나이스.
나 진짜 자꾸 내 옆에 있어. 무섭게.
자꾸 야금야금 그렇게 긁을 거요.
아, 선상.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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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우치, 아우치.
와! 비행이야?
야,
비행이랬어?
숙제 검사할 거야, 숙제 검사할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숙제 검사한다고 했어.
<laughs> 데드맨 쓸까 무서워 죽.
아, 아, 까비.
아이, 님들아, 왜 나한테만 다 모여있지.
오, 파괴.
김시윤, 김시윤, 김시윤.
파괴 바꿀까요?
<clears throat> 거기 앞에 루시 있어, 여기?
와, 밥도 줬네. 근데 너 죽으면 좀 그렇지 않을까?
오, 갓댐. 안 돼.
오빠 죽지? 나이스.
와, 겁나 아프다.
어, 까비.
와, 남자 4명이서 날 골랐다.
휴톤 개피, 휴톤 개피. 휴톤 개피, 휴톤 개피. 어, 잠깐, 우리 엘리를?
무슨 소리야?
어우, 라크 온.
작살.
아니야.
라크.
안 돼.
이런 역할이지. 이제 지수 작살내?
깨비.
남자 셋이 지수를 작살내고 있어? 저거 어떻게 가, 저거를.
어떻게 가는데?
저걸 어떻게 저기서 놀아.
<laughs> 저걸 어떻게 가?
나도 쫄리는데.
어. 별똥, 별똥.
뺏겼다.
난리 났네.
나이스.
예.
에라이.
안 되겠다, 이거.
12교차.
허!
오, 비비교차.
루이스 왜 잡았지?
오빠 왜 이렇게 키가 작아? 뭐야?
표정아, 표정아.
오빠 놔.
굉장히, 버려줘.
오빠 놓으라.
나이스.
강해져서 와라. 아!
오빠 안녕!
여수밤바다.
와, 이거 잡히네?
누나도 절로 가.
어우. 어우, 쉣.
아, 님들, 저 세 명한테 쫓겨만 맞는데.
어, 야, 몰래기야.
엑.
나이스.
어이, 까비.
와, 웨슬리 막발 진짜 아프다.
지원이 형 때리지 마. 탈모는 탈모가 이길 수 있어.
너넨 나 존나 때리잖아. 아, 봐야 봐.
오, 갓댐.
이 판에 몇 번 맞은 거야?
호랭이, 호랭이.
오, 오,
거래 간다, 거래 간다.
원래기야.
오, 갓댐.
오,
자기야, 미안해.
어, 근데 렉 많이 걸린다.
오.
어우.
나 호랑이 맞고 갑자기 열 걸리더니 그냥 제자리 걸어가던데?
야, 그럴 땐 안 맞았다고
아, 아, 아. 거기 멋진데.
아이.
이런 형이 창피하니?
아니요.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laughs> 내 스스로 내 목을 옥죄이는 것 같았다.
아니야.
지수 일장 갈래? 아니면 내가 일장 가, 아니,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지수 누나. 오.
야호!
사과 톡톡? 저피카나?
<laughs> 선상.
극형을 주고 지수를 얻는다.
아쉽다.
아이,
불 눕혀서 좋아했는데. 어?
궁 좀 아깝긴 한데.
웨슬리 안녕.
누나 안녕.
맞춤법 파괴자.
여기 있다, 엘리.
춤 뽑아.
춤법이 어디 갔노?
<clears throat>
뒤에 있는데?
공지다, 공지.
야호. 공격인가 본데? 전,
진짜 바다로 지나간 거
트레 뭔지 보러 왔는데 안 보이네.
나도 봤어.
구경만 할게요.
어, 없구나.
찾기에 나이스.
잡았어.
오, 오, 오.
두 번은 안 뺏기지.
고마운데 뒤돌아서 힐 먹으면 안 될 것
잘 자.
너.
아 싫어.
야, 잠깐만.
이게 스탑 스탑 스탑.
와, 지뢰 겁나 아프다, 진짜.
같아. <laughs> 씨, 거기서 뭐해.
따라따라따.
어.
까꿍.
<laughs>
슈.
아야.
이리 와. 너 진각 없지? 이리 와. 오, 오,
야, 붙어!
으앙.
야, 붙어, 붙어! 저건 못 붙어! 와, 봐봐, 진짜 개빡 없어.
아나바리.
아,
우와,
제발.
나이스.
우와.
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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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스.
화상에 죽어라. 나이스.
녹았다.
슬프다.
<laughs>
짜라란.
뚜루룽.
실시간은 안 주네.
정말 온갖 걸 다 맞았는걸?
<laughs>
일하셔야죠.
나 비행 찍는 거 보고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다.
왜 대체 무슨 일이?
아니, 근데 비행 찍을 데가 없었어. 거기밖에.
근데 꼭 그렇게까지 했어야 했나 뭐 그런 생각.
아니, 비행 찍을 데가 그거밖에 없었는걸?
누가 없는데?
절대 레베카 옆에 있어. 절대.
아니, 다 보면 레베카 다 옆에 있어.
붙어, 붙어. 붙어. 야, 우리 꼬마들 모으면서
따라따라따.
이거 봐.
다녔다고, 뒤에서. 아, 왜 저기 나 혼자 있어?
오, 이거 너무 많으신데요? 어, 어, 나 살았다.
플래그인가?
어?
나이스.
뭐.
나이스.
아, 이것이 설계.
어?
해치워서?
역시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
짜란.
아, 저거.
와, 겁나 뚜까 많았다 진짜.
My pinky.
나 핑키가 한 건 하고.
오케이.
아, 그건 그만.
한 건 한다, 한 건.
힐.
어, 히어 어디? 어, 어.
지수 가는 중임.
형 아닌 것 같아요. 공지예요. 형, 이거는 형을 죽음으로 매몰려고 그러는 거야.
아, 지수. 꼬리 흔든다.
야호.
안 돼, 잠깐만.
<laughs> 혼내주고 싶다.
야호.
혼내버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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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오늘 생일, 오늘 생일.
<laughs>
뭐. 전쟁, 전쟁.
오, 오.
오오오.
난 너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오,
레게노.
레기너.
자기야.
근데 우리 레베카가.
언제 여기까지 왔어?
펀딩
웨슬리 핵이라도
잠깐만,
관심 필요.
쏴봐.
이거 천천히 잡아, 천천히 잡아. 저거 못 먹게.
다 죽여, 다 죽여.
와, 엑셀이야? 되게 빠르다.
잠깐만, 우리 팀 죽었는데?
나 안 빨았는데 아직 엑셀?
어, 진짜 빠르다, 근데.
어?
아, 핵 좀만 앞에 쓰지.
에헤, 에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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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laughs>
진짜 개나빠, 진짜.
아하.
하늘이 오빠 날라온다.
탑이 물었어. 형님?
까비.
도망쳐!
탑이 죽여, 탑이 죽여.
오, 뭐야. 아, 저기 슈퍼모가 있네?
응. 다빈아, 언니 힘냈어.
돼지의 냄새가 난다.
<laughs> 우리 팀 아니야.
언니, 힘냈어.
언니들이 항상 힘내고 있는 거 알지?
아, 까비.
네, 네.
<clears throat>
워워, 전쟁, 전쟁.
아깝다. 웨슬리 잡을 수 있었는데.
그치만 비행인데 어떡해.
어이, 어이.
박수찬 집에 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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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게 싸움 잘해? 그렇게 싸움, 오. 그렇게 싸움, 오.
아, 미친 빙수.
여수
돌아와, 돌아와.
왜 나한테 지를 수 있지.
밤바다.
어?
잠깐만.
어?
예?
뭐야, 이거. 실수다, 실수다, 실수다.
지수라면 내가 와이드까지 들어올 <laughs> 기가 있지?
어이, 어이, 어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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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형, 도망가!
꼬리, 꼬리 성공.
어이, 거기 지옥이다.
아깝다.
까비 꼬리 흔들기 성공했는데.
아, 잠깐만.
아쉽다. 같이 있는 삶이었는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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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타겟, 타겟, 타겟 지수.
어!
가는 중,
아하.
나 좀 쉬자. 나 좀 쉬자.
가는 중, 가는 중.
어?
홀리 쉣.
오. 심상치 않은데?
안 돼, 이 자식아.
목표는 누구?
안 돼, 이 자식아.
목표는 누구?
아, 진승준.
와, 클랜 타이틀 나가겠는데?
안 되지, 안 되지. 어, 진짜 안 돼, 미안해, 내가 미안해.
네.
큰일이야.
아, 네, 저 개피야.
큰일이야.
잘했어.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구지 아니?
Oh, shit.
씨, 너도, 너도. 좀 씨.
Oh, shit.
큰일이야.
어?
큰일, 이거 못 이겨.
핵이다, 핵이다, 핵이다.
나 뭐야.
아, 근데 나비 너무 약해졌다.
오.
으아!
아, 쉣.
목표는 누구? 오.
오, 빠르다. 나 해피탱인데.
나 핵펀치 쓸 거야?
진짜 악마다.
어, 되게
금요일까지 마주쳐야 돼.
핵펀치 쓸 거야. 너무 멋있었다.
비장하게 말하네.
리펙트 먹었다.
오늘 큰일 났다. 오늘 물갈이 한번 당하겠는데?
아,
아, 심상치 않은데?
오늘 피해 축제인가?
좋다, 좋다. 우리 클랜 여성 클랜이었나요?
미친 것 같아. 야.
너무 좋잖아.
어머! 아씨.
<laughs>
뭐래?
어, 승준이 언니.
그건 이제 응 누나도 나오나?
반가워요.
안 돼.
언니.
응, 언니.
거기까지는 안 돼.
아까 누나들이 의건이었을지도 몰라.
<laughs>
히.
좀만 쉬자.
이 판 내내 맞는 거밖에 안 하고 있네.
오.
얘가 왜 먹냐?
나,
이 자신감.
수찬파.
나이스.
아, 잡혔네.
데스티니.
아,
야, 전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쳐다볼라 했는데.
때려줘,
어, 잠시만.
오, 루이스.
어, 뭐야.
지수 많이 나온다. 또 맞을래?
시우, 시우.
에,
오.
오, 랑 못했다, 랑 못했다. 아,
어이, 거품.
야, 뭐야.
안 돼. 좀 차이나.
싹 피해주고, 싹 피해주고.
쳐다봐요.
오, 오, 오.
Hi, I'm from China.
이러지 마. 지수 공 있으면 안 돼.
비행, 비행.
와, 너무 빨리,
어머.
너무 멀리 찍는다.
에이.
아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헤.
거기 아니야.
어, 잠깐만.
효정아! 효정아!
너무 아파.
효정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아파. 어.
와, 미친.
승준이는 기억할 것입니다.
야, 신승주, 네가 물렸는데 <laughs> 여기 너 혼자 살아남아.
저 오빠 맨날 저런다니까.
어쩔 수 없지요.
이상하다.
아주 나쁜 사람이야.
다 운명 아니겠습니까?
이상하다.
아, 좀 차이나.
헤헤, 좋았어.
<laughs> 아, 네, 우리 수찬.
기술을 보면 참을 수 없어.
당연하겠다.
<coughs>
그것도 지수 앞에서 왔다 갔다 한다니까 자기 잡으라고.
살랑살랑.
<laughs>
우리 그가 뭘 하려고 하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죽으려는 건가?
<clears throat>
우와, 씨. 딜 봐봐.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오, 딜 쑥쑥 들어온다.
어.
승준아, 나는 효정이.
뭐?
뭔 소리야? 나는 정해진 거 딱 두 명 있다니까, 지금.
한 명은 알 것 같고.
아니, 뚜벅이한테 왜 그러세요?
한 명 더 보이는 아일 수도 있어.
넌 아니겠지.
아, 이거 선상 한번 깍꿍 해줘.
난 아니야.
어?
어.
진짜 깍꿍이네?
깍꿍이다, 진짜 깍꿍이다. 형이 당했는데, 이거는?
없애버려, 없애버려. 다시는 갖고 못하게 해줘.
오, 이거 아닌데?
비행, 비행, 비행.
아빠 어디가? 누나 어디가?
형 살아나오실 수 있나?
아니요.
없어요, 없어. 어, 밟아 안 쓰네.
이건
형 빼야 될 것 같.
너가 케이스일 줄 알았지.
와, 유아, 와.
와, 개빨라.
말이 씨가 된다. 이 말이다.
이 말이야.
이 말이야.
뭐야, 뭐야.
나 이거 못 끊었어. 어우, 쉣.
어? 루이스 가나요? 루이스 한건 하나요?
오!
먹었다. 먹었다.
와, 개피. 개 아깝다.
와, 잼부빙똥 겁나 아프네.
와, 뺏겼어. 와.
개 아깝네, 루이스.
아, 박풍 날렸는데, 까비.
뺏긴 건가? 우리 거 아니었나, 이거?
맞아, 우리 거 아니었어.
<laughs> 이상한데?
뺏긴 거야?
누가 봐도 우리 거였는데?
그렇지, 우리 게 아니지.
까비, 까비.
못 뺏은 건가가 맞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주의 나 여기 있는
라크온, 뚜벅이 라크온.
어, 오타 뿌리는 거야, 호랑이.
천천히 잡자, 이거.
아이고, 웨슬리, 나 살려버렸는데?
야!
나봐.
어, 이제 죽여도 되겠다.
어, 천천히 잡아, 천천히.
누나 팬이에요.
팬이에요.
<laughs>
아니, 사인은 곤란?
내가 왜 니네 누나야?
넌 아니야?
자기 괜찮아. 나 8데스인데 자기 이제 6데스야.
어, 기다려. 10데스에서 만나. 딱 기다려.
야이씨, 50원 100원이다, 이씨.
넌 아니야.
와, 저 팀 성장 왜 이렇게 잘했어?
그니까 잘 컸.
너 진각 빠지면, 오, 손상 미안해요. 와, 손상 미안해요.
<laughs> 맞췄어. 고맙대.
어,
어, 박진은 왜 맨날 저러는 거야?
어, 여기, 여기.
어?
수상한 사람.
어, 어, 루이스.
나이스. 뒤에 솜사탕 온다, 솜사탕.
이런데 뭐, 하이, 핑키. 잠깐만, 이런 사랑은 부담스러운데, 아!
비행.
Free hug.
아, 사랑했다.
몰랐다.
헤이, 핵, 핵, 핵.
오씨.
안녕. 저
아, 까비.
아유, 얄미워.
가요.
<laughs> 너무 얄미워.
근데 비행에다가, 음,
안녕하세요.
형님, 그거 확실합니까? 거의 그 앞은 지옥이다.
내 뒤엔 루이스가 있다.
어, 승주다 거기 확실해?
케이스 딱 피해주고.
아, 미친.
어?
엘리 살려.
아니, 몇 개를 쓰는 거야? 어, 이엘보.
가셈.
안 되나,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어, 뭐야?
아, 이게 안 나오네.
난 왜 맞아?
Oh, shit.
와, 폭승 빙의했다, 지금.
친구들아, 안 돼. 안 돼.
폭승.
한 놈 자꾸 간다.
어이, 그 앞에 지옥.
친구들아. 나보라.
하와와?
나보라 할 땐 더럽게 안 봐요.
여기서 금이장 이것이에요.
하와와.
오.
우리 지금 다 나온다. 우리 다 나온다.
힘내
살리다가
승주다, 나 가고 싶어.
전파이나.
잡아갖고. 눈물이.
<laughs>
어, 누님. 저
뭐야, 얘.
어, 이거 안 떠?
귀여운 동생 아닙니까?
와, 또 피하네.
수준이 막 바닥에서 기는데?
어? 아니, 실버가 칠 맞고 안 떠.
어?
공중에.
어, 안 떠.
뭐야?
계속 바닥에 붙어있던데?
아, 나한테 왜 그래?
왜 그러겠어?
너무
나한테 왜 그래? 나 갈 거야.
누나, 감정이 실린 것 같은데?
땅.
드디어, 드디어.
아, 이건 우리의 것인 거예요.
가라.
하와와. 아, 미친.
가라. 어?
집에 가고 있는데 시비를 걸어.
내가 간다. 내가 간다? <laughs> 내가 간다?
너무, 너무, 너무해. 알지? 너무 쎄해.
아, 너무 불안해.
저기 조용해, 지금.
어.
봐봐, 봐봐, 봐봐. 저런 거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어, 형.
비행, 비행, 비행이야.
까비.
내 찌그람 지고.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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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내려가.
까비. 핵이라서.
어?
오, 예.
클랩찬. 아브라키루 교회에서. 빠라빠라빠빠빠빠. 미친.
돌, 돌, 돌.
집에 가재, 집에 가재.
아, 집에 가자고?
자기야.
여기 이거 있다, 이거, 이거.
아,
오, 쉣.
여정아, 여정아.
오빠, 우리 많이, 많이 했잖아, 프리어그.
어, 어디 가니, 여정아. <laughs> 너만은
어, 잠깐만. 아니, 지수야, 넌 아니지.
가라, 가.
아, 수찬이 개편.
엘리 온다. 엘리 온다, 엘리 온다.
잘 가라.
날 그만 놔줘.
그렇지.
어이, 그 앞에 지옥이다.
뺄까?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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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현실에선 찌다이 내가 사이퍼즈에서는
오, 쉣.
뺄 수 있으면 빼.
사선장.
아.
툭툭
뭐야, 집중해서 게임하고 있는데 왜 날
오, 쉣.
툭툭 결정 투표.
튕겨내.
아니, 근데 모자, 뭘로 뺏긴 거야?
그거, 사세영환 아니야?
나 뺏긴지 몰랐어. 모르고 그랬다.
이 방 1시간 잠수 타면은 그냥 튕겨.
아, 여러분, 다크소울 되게 쉽네요.
야야.
배 아프.
아, 슈퍼보스 1타 안에 끝냈잖아.
방송이네.
음,
파이어본가?
난 이제 이 말을 한 내 자신을 <laughs> 저주하게.
뭐 호자 안 되나?
고생하는구만.
누나.
왜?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한테 든든한 다빈이가 있다고? 잠깐만.
아니, 아니야. 아니.
누나, 언제나 다빈이가 옆에 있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주세요.
삼상 택배요.
그래? 내 희망사항이었구나.
설마 저 어리고 약한 다빈이를 다 때리러 오는 거 아니네? 아무도 안 때리러 오네?
지금 제 친구가 큰 어른 때리고 있어, 지금.
지훈이랑 때리겠다.
우리 형 때리지 마, 이 나쁜 막내야.
오, 예. <laughs> 와, 이 누가 쳤어?
<laughs>
우리 팀이구나.
웨슬리 아닐까?
선상 잡으려고.
다비나.
아, 까비.
와, 신승준 이거는
선상 미안해요. 선상 미안해요. 미안해요, 선상.
아이고, 우리 다빈이, 아이고.
다 깔아버려, 깔아버려.
뚜뚜뚜.
답이 나갔어.
어, 답이 나갔어.
어?
답이 나갔는데?
어, 어,
다빈이 울어?
울지 마.
아, 다시 들어왔는데?
아, 다시 들어왔어?
다시 왔어,
방송
아, 다시 들어온 거야?
다시 왔어.
껐어. 방송 보고 들어온 거라고 생각한
아, 방송이 꺼진 거야?
무서웠잖아.
오,
이번 주 안 봐.
어, 안 돼. 그러지 마.
어, 오, 오,
어떡한, 요즘 날씨 춥더라. 감기 걸리지 마.
나도 바로 따라와.
어, 님? 어?
여러분, 다음 생에 봐요. 안녕. 바이.
오, 쉣.
아, 되게 약간 무슨 교육방송 같았다. 되게 아쉬웠다, 방금.
아, 존나. 너무 아쉽다.
<coughs> 호.
어, 엘보가 강한데?
트루퍼 어떻게 살았어?
그럼요. 트루퍼 전지다.
오, 그건 안 되는데?
아, 아니, 웨슬리 개똥개 진짜.
어, 잠깐만.
오,
빠바빠빠.
오, 이것도 안 되는데?
나이스!
오, 이것도 안 되는데?
어, 알바가 안 들어가네?
돌아와, 돌아와.
다시 돌아와.
돌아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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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핵.
핵이다.
얘 정신 못 차린다. 오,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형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괜찮아. 난 한 명만 본다.
<laughs> 나도 그냥 볼래.
저 혼자요.
야, 이씨. 으앙, 으앙.
으앙, 뿌앙.
자기야, 그렇다고 웨슬리를 <laughs> 매몰차게 버리면 조금 가슴이 아플 수도 있어.
지수 어디 갔어?
맛있겠다. 뭐부터 먹지?
한 입만, 한 입만.
맛있겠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진짜 못됐다. 오늘 다 갈리겠다.
여성클랜 해, 그냥.
오늘부터 여성클랜입니다.
요?